샬롬, 엘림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월 육일 토요일 오늘 아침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 속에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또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구 절에 기록된 것처럼 바리새인의 깨끗한 그릇이 아니라 그 그릇을 잡고 있는 손과 마음에 집중하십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행위는 지키지만 드러나지 않는 마음은 소홀히 하는 바리새인의 그 마음을 보시고 겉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도 함께 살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어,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행위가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을 보고 배우는 백성들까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함께 막는다며, 어, 이러한 외식하는 자들의 모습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 묵상해 봤을 때 먼저는 나의 속사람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속사람의 모습으로 다듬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습 안에, 어, 나의 삶 안에 거룩한 행위만 남아있고 그 본질이 사라진 것은 아닌지, 어, 이 시간 함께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내 삶의 이유, 그리고 나의 예배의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중심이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어, 또한 사람들을 대할 때 그의 마음까지 살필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도 얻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손을 씻지 않고 식탁에 앉으셨다며 예수님을 이상하게 여긴 그 바리새인의 시선이, 어, 내 안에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보여지는 모습만 보고 타인을 배척하고 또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상황과 마음까지 살피며 주님의 시선으로 주님의 사랑을 학교와 직장과 공동체 가운데 직접 실천하고 풀어내는 모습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실천하기 원하는 것은 한 주간 내 삶에 나타났던 위선들을 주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는 시간 갖기, 그리고 오늘 하루에 내 시간을 구별해서 자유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내 속사람과 주님이 만나는 시간 갖기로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감동을 받으셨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마음과 생각들을 잘 정리하고 결단해서 그 마음을 삶에 녹여내는 오늘 하루를 보내길 소망합니다.
네, 그럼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오늘 아침 새 청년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제 안에 또 우리 공동체 안에 바리새인과 같이 외식하는 모습은 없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의 삶을 돌아봅니다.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겠냐며 바리새인을 가르치셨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겉사람뿐만 아니라 속사람도 다듬어지고 또 날로 강건하여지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리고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늘 함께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